네, 2021 CJ 대한통운 Superrace Championship 삼성화재 6000 클래스 8라운드 마지막 우리 수상자들과 함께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우! 아, 정말 오늘 경사스러운 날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제 그런 인터뷰 조금 뒤로 잠깐 밀어두고 우리 장현 선수부터 인터뷰를 좀 나눠볼게요. 제가 잠깐 저기로 이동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아, 너무 축하드려요. 이제 올 시즌 podium에서 좀 자주 뵐 수 있었던 것 같아가지고 저는 좋은데 사실 약간 표정을 보니까 좀 아쉬운 점이 있으셨던 것 같습니다.
아, <laughs> 네. 그죠. 오늘 더 앞에까지 갔어야 되는데, 예. 못한 게 항상 아쉬움이 남죠.
네.
예. 그거뿐이죠.
그래도 podium에 좀 올라오셨으니까 기쁜 마음도 있으실 거잖아요.
네. 예. 아, 그럼요.
소감을 한번 좀 들어볼게요.
기쁘죠. 우선 저도 포디움에서 와가지고 포디움까지 올라온 것만으로 너무 만족스러운데, 저보다 더 좋은 성적과 또 올해의 모든 그런 유종의 미를 걷는 아트라스BX 모터스포츠가 오늘은 더 기쁜 날이 아닐까 하다 보니까 저도 기쁜 마음을 조금 이렇게, 소극적으로 하는 것 같아요.
네. <laughs>
아무튼 아쉬움은 없는 것 같고요.
네.
어쨌든 오늘 마지막까지 포디움에 와가지고 팀원들도 저 밑으로 3, 4, 5등이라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오늘 2021년 저희도 잘 마무리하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근데 그만큼 서한 GP도 강력했기 때문에 팀 챔피언을 좀 바라봤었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네, 제가 올해 성적이 너무 안 좋아서요. 네, 올해 retire도 하고 또 예선 갔다가 또 아무튼 많이 꼬였어요.
네.
2022년 내년에는 안 그런 해가 됐으면 하는 바람뿐이에요.
그래도 그 역대 우승자가 2021년에 딱 나오는데 장현 선수의 얼굴도 있어서 참 좋았던 것 같습니다.
예, 저도 내년에 또 한번 우승할 수 있도록 해야죠. 네.
네. 마지막으로 2021년 참 보람차게 보낸 것 같아요.
네.
고생하신 우리 서한 GP 그리고 끝까지 서한 GP를 응원해주신 팬분들에게 한마디 좀 해주시죠.
올해 마지막에 그나마 오늘 술 한잔 할 수 있는 그런 날이 돼서 그나마 다행인 것 같고요. 어쨌든 올해 마무리를 유종의 미를 잘 거둔 것 같아서 우리 팬분들의 아까도 오늘 많이 응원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감사할 뿐이고 우리 팀원들도 오늘 마지막까지 진짜 제가 예선 때 좀 차량 약간 트러블이 있었거든요. 그걸 또 고치느라고 결승 전까지 해준 게 팀원들한테 너무 고맙다는 말 전하고 싶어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내년에도 우리 멋진 장현 선수의 모습을 기약을 해보면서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는 말씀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자, 그리고 누구에게 마이크를 지금 먼저 전달해야 될지 제가 김종규 선수한테 다시 갈게요.
아, 일단 먼저 오늘 2위를 차지하신 김종규 선수와 함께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 정말 김종규 선수의 그 무서운 기량을 오늘 다시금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경기력 무섭던데요.
근데 제가 무섭다기보다는 어제 경기 결과 이후에 저희 아트라스BX 모터스포츠 팀원들이 정말 밤새가면서 고생을 많이 해줬어요. 그래서 또 그 제 차 <laughs> 이거 또 얘기해줘야 되는데 <laughs> 제 차 담당 조순 엔지니어하고 임대훈 chief mechanic, 박세군, 정성운 mechanic이 진짜 밤을 새가면서 정말 잠도 못 자고 이렇게 좋은 차 만들어줘가지고 저는 그냥 그 좋은 차에 운전만 했을 뿐이지 제가 뭐 막 엄청 그런 건 아니었던 것 같아요.
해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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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요.
그리고 또 뭐 저희 teammate 조항우 선수 그리고 전 teammate <laughs> 장현진 선수 이렇게 같이 이렇게 podium에 올라와서 정말 기쁘고 오늘 빨리 맥주 한잔 하러 가고 싶어요. 빨리 가요, 대표님.
<laughs> 아, 너무 좋습니다.
가자.
그리고 이제 저는 여보세요. 아직 인터뷰가 끝나지 않았거든요. <laughs> 아, 그리고 저는 이제 궁금했던 게 또 한 사람의 팬으로서 경기를 지켜보면서 김종규 선수가 한차 한차 넘어섰을 때 김종규 또 넘어섰어, 또 넘어섰어, 막 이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그런데 그 정작 본인의 마음은 어떨까 생각이 들더라고요.
일단 되게 조심스러운 추월을 할 수밖에 없었어요. 일단은 지금 시리즈 포인트 싸움을 하고 있는 상황이었고 또 자칫 잘못하다가는 이 심의에 올라가서 페널티를 받을 수도 있으니까 안전하게 추월을 해야 되는데 그 기회를 엿보기가 굉장히 힘들었던 것 같아요. 다들 마지막 경기였고 다들 물불 안 가리고 치열하게 레이스를 했기 때문에 그 안전한 기회를 찾고자 했는데 마침 또 제 앞에 조항우 선수가 있어서 조항우 선수 따라가면서 보고 <laughs> 배운 걸로 똑같이 추월했던 것 같아요. <laughs>
역시 감독님의 중요성이 여기서 이렇게 약간 드러난다.
대표님.
아, 대표님. 예. 감독님이자 대표님 아니겠어요? <laughs> 아, 오늘 너무 수고 많으셨고 팀 드라이버 챔피언에 대한 이야기 조금 더 이따가 하도록 하겠고 마지막으로 우리 또 응원해주신 팬분들에게.
네네네. 어제 그 경기 결과 이후에 시리즈 포인트가 3명이 우승 후보가 3명이 다 동점이었는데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이나 카톡이나 여러 가지 SNS 메신저로 이렇게 응원의 메시지를 굉장히 많이 주시고 전화 또한 많이 주셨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 덕분에 응원해 주신 덕분에 이렇게 힘내서 파이팅 할 수 있었던 것 같고 내년 돌아오는 22년 시즌에도 지금처럼 많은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 너무 많으셨습니다. 자, 그러면 마이크를 넘겨서 오늘의 정말 hero of hero라고 할까요? Hero of hero?
아, 조항우 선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 너무 축하드려요. 아, 조항우 선수의 그 집중력을 정말 볼 수 있었던 경기가 아닌가.
감사합니다. <laughs>
마지막까지 그 추월할 때 너무 멋있더라고요.
아, 감사합니다.
소감이 어떠세요?
일단 먼저 2년 동안 <laughs> 너무 고생 많으시다 모두. 그래서 <laughs> 예, 오랜만에 이제 경기장에서 팬하고 같이 레이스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 먼저 서한 GP 예, 장현진 선수 먼저 축하드리고요. 3등. 예, 그리고 오늘은 사실 저보다는 우리 김종겸의 날인 것 같은데요.
<laughs>
예, 그 세 번 챔피언 예, 축하하고요.
네네.
오늘은 사실 그 차를 너무 잘 만들어 주셔서 정말 정말 오랜만에 완벽한, 그냥 진짜 완벽한, 그래서 드라이빙에 대해서는 그렇게 힘들지는 않았고요.
오.
그리고 저는 우리 두 선수, 우리 그 JK하고 레카르도 두 선수가 지금 챔피언십을 지금 하고 있는 상황에서 저는 그냥 그 두 선수를 어떻게 뭐가 됐든 어떻게 되든 <laughs> 도와드려야 된다는 그런 생각밖에 없었고요.
네.
그래서 일단 스타트하고 나서 제가 해야 할 일은 먼저는 일단 앞으로 가야 하겠다라는 게 우선이었고요.
음.
그리고 앞에 가서 상황 보면서 우리가 뭐가 됐든 예, 팀 전략을 세워서 최선을 할 수 있는 그런 생각이었는데, 근데 또 무전을 들으니까 뭐 JK가 알아서 2등으로 올라왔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아, 나이스, 나는 그냥 가면 되겠다라고 <laughs> 생각을 했죠.
<laughs> 아.
예, 그래서 뭐 모든 팀한테 감사드리고요. 우리 아낌없는 지원을 해주시는 한국타이어 아트라스BX 감사드리고요. 모든 우리 후원사들도 감사하고요. 예, 우리 팀 스태프 여러분 오늘 올해 고생 많으셨던 것 같은데 그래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열정 있게 열심히 해주셔서 정말 감동적인 그런 모습을 1년 동안 보여줘서 너무 감사해요. 네.
인터뷰가 너무 잘해주시는데 제가 팀에게 한마디 좀 부탁드리려고 했는데 다 하셔가지고 그래도 어제 뭐 김종규 선수가 주인공이라고 하셨지만 그래도 지금 8라운드의 주인공은 조항우 선수이기 때문에 원투 피시에도 만드신 주역이기도 하시고 하다 보니까 조항우 선수도 역시 응원하는 팬분들 있지 않으시겠습니까?
<laughs> 네. 네. 아, 네. 네.
우리 팬분들에게 저요.
에이.
네.
<laughs> 네.
팬분들에게 저 여기도 팬이에요.
네. 네.
<laughs> 팬분들에게 응원해줘서 너무 고맙다.
네.
그리고 내년에 각오를 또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네. 팬 여러분 계속 믿어주고 계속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정말로 너무 힘이 많이 됩니다. 마지막까지 좀 아슬아슬해서 좀 마음고생을 시켰는 것 같은데요. 근데 여기 우리 타이어사가 너무 잘 만들어 주셔서 정말 천재적인 전략을 짜서 정말 용기가 있는 전략을 짜서 <laughs> 왔는데 너무 완벽하게 이제 맞아 떨어져서 감사하고요. 역시 일반 길에서도 퍼포먼스하고 안전이 최고라고 생각하시면 너무했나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팬 여러분 감사합니다.
맞습니다. 네.
예, 겨울에도 열심히 준비해서 내년에 더 좋은 모습으로 해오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정말 이제 뜨거운 관심을 갖는 슈퍼 6000 클래스이니만큼 스토브리그 준비 잘 하셔가지고 우리 세 선수 내년에 또 podium에서 자주 뵐 수 있기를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세 분 너무 축하드리고요.
Congratulations.
수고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laughs> 예!